자, 세 번째 디올님과 고니님 대결 시작해보겠습니다. 갑니다! 시작 버튼이 일단은 안 눌리네요. 세 번째 경기를 앞두고 일단은 확인 중에 계신다고 하니까요. 잠시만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어제 처음 나온 토너먼트 컨텐츠다 보니까 아직 약간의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자, 일단 지금 연락이 왔습니다. 잠시만요. 제재 경기는 아니고요. 제재 경기는 아니고 현재 결과 그대로 일단 따라가고 디올님, 고니님, 니른님, 불꽃님 지금 요렇게 계신데 요 분들만 제가 따로 이제 기존에 하던 아날로그 방식으로 초대를 드려서 저 관전을 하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들어갈게요. 자, 일단은 시작했습니다. 아, 끝났어요. 조금 더 이제 안정화가 됐으면 좋겠네요. 예, 개인적으로 제가 다 아쉽습니다. 개발진분들, 운영진분들은 더 말 안 해도 더 아쉽겠지만 저도 많이 아쉽네요. 아쉽기도 하면서도 또 이게 또 여러분들 모마의 또 매력 아니겠습니까? 아날로그 스타일.